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앞에 보시면 한국말, 일본말 다 나오니까요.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으니라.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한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본문으로 해서 새로운 시작, 중생 거듭남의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어, 요즘에 참 시간이 빠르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특별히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정말 빨랐던 것 같아요. 어, 그러지 않으신가요? 어, 정말 빨리 한 해가 지나가서 어느새 벌써 이 마지막을 보이는 십이월 오늘 첫 번째 주 성탄주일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순복음 동경교회는 십이월이 되면 꼭 하는 게 있습니다. 어, 제가 챙겨보고 깜빡했는데 그 새해 목표, 기도 제목을 작성하는, 어, 그런 걸 합니다. 작년에 다 하셨죠? 어, 하셨죠? 혹시 갖고 계시면 한번 찾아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요번에 짐 옮기면서 사실은 책상 정리하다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런 계획과 목표가 있었구나. 아, 그때는 좀 살도 빼고 <laughs> 여러 가지 좋은 뜻이 있었는데 이루지 못한 것도 있고 또 이루어진 것도 있더라고요. 어, 저희 막내가 올해 태어났거든요. 아, 막내가 태어나, 건강하게 태어날 수 있게 해서 기도 제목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또 놀라운 거는 잊고 있었던 것도 있더라고요. 어, 제가 써놓고서 잊어버리고 있던 게 있더라고요. 한번 작년에 썼던 게 있으시면 한번 돌이켜보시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 아직 한 달이 남았거든요. 보시고서 한 달 남은 이 시간 부족했던 것도 있다면 채워서, 어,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부탁합니다. 어, 또한 올해 다 못했다면 내년이 오잖아요. 내년을 새로운 마음으로 준비하면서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도 기도 제목도 제가 이제 나눠드릴 건데, 어, 이번 십이월 한 달 동안 내년도 내가 어떠한 목표와 어떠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지 생각하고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내년도 뭐 올해랑 똑같겠지 이런 마음으로는 정말 그 말대로 됩니다. 내년도 올해랑 다를 게 없을 겁니다. 하지만 내년엔 뭔가 새로운 일이 일어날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실 거야. 이런 마음을 우리가 먹기 시작하면 하나님께 그 마음을 통하여서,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새로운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정말 그러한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교회 생활 하다 보면은 어, 답답한 게 있는 게 뭐냐면 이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마음이 새롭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해주셨는데 우리의 마음이 새롭지 않은 겁니다. 해봤는데 안 돼요. 안 돼요. 부정적인 거, 예전에 안 됐던 거, 실패했던 것들만 얘기하면서 진작에 포기해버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마음은 정말 절대 아무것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잘 아시죠? 예전에 찬양 많이 했던 건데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나는 부족해도 나는 부족해도 나는 약해도 주님 도와주시니 아멘. 의심 말고 두려워 말라. 기적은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아멘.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새로운 마음으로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하는 우리 가와사키 성전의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인공은 니고데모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의 바리새인이었고 또 유대인들의 지도자였습니다. 삼 장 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 말씀 보시면 그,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아멘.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였고요. 산헤드린 공회라는 곳의 공의원이었습니다. 어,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 산헤드린 공회는 당시 유대인들의 가장 최고 의결 기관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생각하면 국회와 같은, 국회의원들이 모여있는 곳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유대인들에게는 왕이 없었습니다. 왜냐? 이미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 자체로 왕은 없었습니다. 왕이라고 한다면 로마 제국에 있는 황제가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로마로부터 파견된 총독, 그런 총독들이 있었고, 또 로마의 황제의 영향력 아래서 지역을 나누어서 다스리던 왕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분봉왕이라고 하죠. 성경에 나오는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총독, 총독도 유명한 사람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았던 본디오 빌라도 총독. 그리고 이 분봉왕은 예수님 탄생하셨을 때 있었던 헤롯 대왕. 이러한 사람들이 있었지 유대인들의 왕은 따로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장로들이나 원로들, 지도자들이 모여서 있었던 곳이 있었는데 그곳이 바로 산헤드린 공회라는 곳이었고, 거기서 유대인 자치적인 이러한 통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니고데모가 그곳에 속했던 사람이 상당히 영향력과 지위와 힘을 갖고 있던 사람입니다. 속된 말로 잘 나가는 사람, 먹고 살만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사람 안에는 여전히 그 마음속에 채워지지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세상의 것으로 채울 수 없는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러한 갈급한 마음이 니고데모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그가 예수님을 그 밤에 찾아왔던 것입니다. 함께 말씀 볼까요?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라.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이 있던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보는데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이 행하시는 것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분 아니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절대 나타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을 예수님께서 표적으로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뭐가 나오냐? 가나의 혼인잔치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어, 그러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제가 카와사키 와서 처음으로 해본 것 중에 하나가 성찬 준비를 제가 직접 처음으로 해봤습니다. 보통 권사님이나 성찬 준비하는 분들이 해주시는데 여기는 교역자님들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기도하고서 위에 가서 이 포도주를 하나씩 따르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몇 번 흘려갖고 다시 닦고 하면서 성찬을 준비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거예요. 전 따르기도 힘든데 물로 포도주를 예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러고 나서 뭘, 뭘 하시냐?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갔더니 들어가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전에서 장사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던 거예요. 그 모습 보시고 예수님이 다 쫓아내시고 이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고 거룩한 곳이다. 성전을 깨끗하게 새롭게 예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그야말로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특별한 행위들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겁니다. 함께 말씀 볼까요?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아멘. 니고데모도 이와 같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아, 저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특별하다. 분명하다. 예수, 저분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왜 밤에 왔을까요? 유대인의 지도자로서 아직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볼지 두려워하는 마음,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보다 더 큰 갈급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 밤에 예수님 앞에 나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찾아 나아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밤이든 낮이든 중요한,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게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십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러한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 나아가는 가장 좋은 시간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혹시 아시나요? 언제라고 생각되시나요? 새벽 예배? 오, 새벽 예배를 알고 계시는군요. 아까 우리 통역하는 우리 집사님하고 얘기하니까 언제라고 얘기하시냐면 비 오는 수요일 저녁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예배하기 힘든 그때 나아가는 게 좋다. 저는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수님께, 주님 앞에 나아가기 가장 좋은 시간 언제냐? 항상 비슷해요. 바로 지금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특별한 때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의 마음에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어요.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갈급한 이것들이 채워지겠구나라는 기대하는 마음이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우리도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이러한 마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냥 그냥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어떠한 말씀을 나에게 주실까? 오늘 어떻게 내가 내 삶 가운데 새 일 행하실까? 이러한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믿는 마음을 가지고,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의 이런 마음을 이미 다 알고 계셨어요. 삼 절 말씀 함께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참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예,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당신 보니까 당신은 특별한 분이 확실합니다. 여기까지만 얘기했는데 이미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의 마음을 아시고 니고데모가 알고 원했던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갈급함을 알고 있던 그에게 답을, 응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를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우리의 마음 깊은 곳 우리 주님께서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 주시고 우리 가운데 새롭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니고데모에 대해서 알고 있었는데 그가 뭐가 필요한지, 그게 어떤 게 필요한 걸 다 알고 있었는데, 하지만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말씀 볼까요? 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나이까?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거듭나지 않으면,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한다. 그러자 니고데모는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건가요? 다시 엄마 뱃속에 드러나, 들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리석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듭난다는 것은 우리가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태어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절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저뿐만이 아니라 누구나도 불가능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와 같이 생물학적인 의미가 아니라 영적인 의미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니고데모에게 정말로 거듭날 수 있는, 다시 태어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주십니다. 함께 말씀 볼까요? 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그 안에 들어갈 수도 없다.
거듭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아마 들어보신 분 계실 텐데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어떻게 한다는 의미일까요? 이 말씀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구약의 에스겔서 말씀을 참고하면 좋습니다. 함께 볼까요? 에스겔서 말씀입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이 말씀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께 심판을 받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이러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곳에서 칠십 년이라는 시간 포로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심판의 시간이 끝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회복의 말씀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물로 깨끗하게 씻어줄 거야. 내 영을 너희에게 주어서 너희 마음을 새롭게 할 거야. 앞으로 너희가 다시 내 뜻을 따르게, 내 율례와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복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이전에 더러웠던 것, 우리가 잘못했던 것들, 실패했던 것들, 더러운 과거들을 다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다시 부드럽게 새롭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새로워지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이신가요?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순복음교회에서 이야기하는 오중복음의 첫 번째 중생 거듭남의 복음입니다. 어, 여러분 오중복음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처음 드, 들으시나요? 아니죠? 오랜만에 들어보시나요? 네. 오중복음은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가 아는 복음을 다섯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설명한 겁니다. 첫 번째 중생, 성령 충만, 신유 축복, 재림, 이 다섯 개의 주제로 복음을 설명한 겁니다. 저는 이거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다섯 가지 선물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복음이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복음 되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좋은 소식이거든요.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좋은 소식인 줄 믿습니다. 왜냐? 아담 이후로 우리가 범죄하여서 죄인으로 죽고 심판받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린 다른 게 아니라 이 예수님을 믿고 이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복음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복된 소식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잘 아시는 말씀이죠. 이 말씀이 바로 복음을 잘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죄인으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이제 영생을 얻는 구원의 길을 얻게 되었다. 그야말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다. 거듭나게 되었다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했던 질문, 어떻게 우리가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여기에 대한 답이 바로 이 말씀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아니, 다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새롭게 되는 은혜를 이미 입은 사람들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우상 숭배하지 말라 했는데 가나안 땅의 우상들을 섬기는 죄를 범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하고 바벨론에 끌려가고 맙니다. 거기서 칠십 년의 시간, 그 죄값을 치러야 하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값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대신 치러주신 겁니다. 우리가 칠십 년 동안 어디 가서 포로 생활할 필요 없이 예수님께서 이미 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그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고 새롭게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도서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중생 거듭남, 우리가 새롭게 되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뭡니까? 정작 내 삶이 바뀌지 않는 것 같기 때문에 여전히 죄짓고 여전히 이전하고 똑같이 살아가는 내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의심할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롭게 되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다 하셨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새롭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행위로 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존재가 새롭게 변화가 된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옆에 있는 분과 고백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전에, 이전의 삶과 다른 새로운 삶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의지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저 이번에 가와사키 성전에 오게 되면서 어떠한 말씀을 여러분들과 처음 나눌까 하는데 이 중생 거듭남에 대한 말씀을 어, 나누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왜 그랬냐? 저도 이곳에서 좀 새롭게 다시 태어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와사키 성전에 오면서 이전에 제 모습을 좀 돌아봤거든요. 어, 제가 일본에 온 게 육 년 됐습니다. 어, 아마 성도님들에 비하면 참 짧죠? 육 년밖에 안 됐는데 육 년 차이, 사이에 참 많이 변했더라고요. 처음에 왔을 때 일본을 품고 있었던 해보자, 할 수 있다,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 보내셨으니까 하나님 뜻이 있겠지, 그래 한번 해보는 거야 했는데 육 년 동안 여러 가지 실패도 하고 여러 가지 시간을 보내면서 많이 변화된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돌아, 돌이켜보니까 참 부족했던 게 많은 제 모습을 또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하나님께서 나를 가와사키로 보내시면서 제 안에 아, 새롭게 되기를 원한다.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도 이와 같은 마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가와사키, 성, 우리 가와사키 성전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 놀라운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꿈꾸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 가운데 불러주시고 함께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중생에 대한 거듭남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났음을 믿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신 주님, 하나님 이전의 삶이 아니라 정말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새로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가와사키 성전 우리를 이곳 가운데 보내심에 감사합니다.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와사키 성전이 다시 새롭게 되고 다시 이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꿈꾸며 바라보며 선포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